안녕하세요. 심장내과 전문의 김진영입니다. 올해로 제 진료 경력은 사십이 년이 됐습니다. 지난 사십여 년 동안 참 많은 환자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잊을 수 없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부분의 심장 환자분들은 그날이 이렇게 올 줄 몰랐다는 점입니다. 선생님, 아침까지 멀쩡했는데요. 그냥 피곤한 줄 알았어요. 며칠만 지나면 나아질 줄 알았죠. 이런 말씀을 하신 분들이 몇 분 차이로 생사를 오가게 되는 모습을 너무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의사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미리 알고만 있었더라면 그 순간 정확한 행동 하나만 했어도 살 수 있었을 텐데. 심장마비는요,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운동 많이 하고 술, 담배 안 하고 건강한 사람에게도 옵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에 주 삼 회 수영을 다니던 오십이 세 회사원이 계셨습니다. 담배도 안 피우고 식사도 규칙적이었어요. 그분이 어느 날 퇴근 후 혼자 집에서 심장마비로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제가 진료 중 알려드린 심장 응급 행동을 기억하셨고 앉은 자세로 백십구에 신고하며 심장 박동을 유지할 수 있었어요. 응급실에서 겨우 살아나셨죠. 그분이 나중에 제 손을 꼭 잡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제가 그날 영상을 보고 그 방법을 머릿속에 넣어두지 않았다면 전 진짜 죽었을 겁니다. 이걸 듣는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모든 국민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생존 정보다. 여러분, 심장마비가 가장 위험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혼자 있는 상황에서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준비하다가 잠들기 전 조용히 누워있을 때, 퇴근 후 소파에 앉아있을 때, 이런 평범한 일상 속에서 갑자기 가슴이 쪼여오고 숨이 막히고 등 뒤로 식은땀이 흐르고 왼쪽 팔이 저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순간 곁에 누군가가 있다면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겠죠. 하지만 혼자라면요. 몸은 점점 마비되고 의식은 희미해지고 손은 떨리고 전화기까지 가는 일조차 벅찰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무런 조치도 못한 채 쓰러지는 순간 심장은 멈춰버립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골든타임은 오 분이다. 심장마비의 경우 정확히 그렇습니다. 심장이 멈춘 뒤 일 분이 지날 때마다 생존율은 십 퍼센트씩 떨어집니다. 십 분이 지나면 대부분의 경우 뇌 손상이 시작되고 심장이 다시 뛰더라도 후유증이 평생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오 분, 그 짧은 시간 동안 누군가에게 연락하지 못하고 구조 요청도 하지 못하고 응급처치 하나 하지 못한다면 그 순간 삶과 죽음의 갈림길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저는 이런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선생님, 혹시 심장마비가 왔는데 혼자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해요? 그때 뭘 해야 해요? 살 수는 있는 건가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이 영상을 통해 살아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의 존재 이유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심장마비가 오기 전 몸이 보내는 신호, 혼자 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행동, 앉은 자세와 기침 심폐소생법, 백십구 신고 요령, 그리고 미리 준비해두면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사전 대처법까지 제가 평생 의사로서 축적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자세히 그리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도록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 누구나 검색해서 알 수 있는 그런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실제 환자들이 살아남은 행동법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분들이 몰라서 고통스럽게 세상을 떠났던 바로 그 지점입니다. 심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침묵하는 장기입니다. 고장나기 전까지 말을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영상 중간에 배워도 되지 않냐고요? 아닙니다. 심장마비는 예고하고 오지 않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기도 전에 그 순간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하나하나 머릿속에 각인하듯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이걸 알고 있다면 여러분 자신만이 아니라 가족, 친구, 이웃의 생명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심장이 갑자기 이상해졌다면, 숨이 안 쉬어지고 가슴이 조인다면, 혼자 있다면 무엇을 먼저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생존의 실마리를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왔을 때 해야 할 행동 삼 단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수천 명의 환자에게 교육해왔고 그중 몇 분은 이 삼 단계 행동 덕분에 지금도 살아계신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꼭 지금 이 순간 머릿속에 새겨두셔야 합니다. 심장마비는요, 처음 삼십오 분 안에 조치를 취하느냐 마느냐가 생존율을 결정합니다. 가슴이 조이기 시작하고 숨이 턱 막히고 왼쪽 팔과 턱까지 통증이 퍼지는 그 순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의자에 앉는 것도 약을 찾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백십구에 신고하는 것. 이건 그냥 권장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우선 행동입니다.
왜 신고가 먼저일까요? 심장마비는 빠르게 진행됩니다. 초기에는 통증과 불안감이 밀려오지만 곧 어지럼증이 오고 손이 떨리고 시야가 흐려지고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신고를 망설이거나 좀 쉬면 나아지겠지 하고 참고 있다 보면 그 사이에 실신하고 전화조차 못하게 되는 겁니다. 백십구 신고는 응급구조팀의 도착 시간을 앞당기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나라의 백십구 시스템은 통화가 시작되면 즉시 위치 추적이 이루어지고 말을 못하더라도 심정지 의심 환자로 분류되면 자동 출동하게 됩니다. 신고 요령은 단순하게, 명확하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의식이 흐려질 수 있으니 짧고 명확한 문장으로 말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요. 가슴이 너무 아파요. 숨을 못 쉬겠어요. 서울시 구동번지입니다. 크게 어렵다면 심장마비 같아요. 동입니다. 이 한마디라도 꼭 하셔야 합니다. 말을 다 하지 못하더라도 전화를 끊지 말고 계속 연결해 두세요. 구조대원이 상황을 파악하고 출동까지 연결되게 됩니다. 신고를 마쳤다면 다음으로 중요한 건 바로 자세입니다. 눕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심장 통증이 시작되면 바닥에 눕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오히려 심장에 부담을 주고 혈액이 폐에 몰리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절대 눕지 마세요. 벽이나 의자에 등을 기대고 앉으세요. 가장 좋은 자세는 이렇게. 등을 벽이나 침대 머리에 기대고 앉은 자세. 무릎은 살짝 굽히고 발은 바닥에 붙인 상태 유지. 가능하다면 머리가 심장보다 약간 위에 오도록. 이 자세는 심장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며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유지해 줍니다. 특히 숨이 가빠지거나 어지럼증이 있을 경우 이 자세가 실신을 늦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호흡은 느리고 천천히, 앉은 후에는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세요. 하후. 이렇게 느리게 숨 쉬는 것만으로도 몸의 교감신경을 안정시키고 심박수를 조금 낮춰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백십구를 불렀고 자세를 안정시켰습니다. 하지만 아직 삼십칠 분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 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이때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다가 멈춰버리는 부정맥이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당신은 의식을 잃기 직전일 수 있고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바로 그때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기침 심폐소생법입니다. 기침 심폐소생법이란 심장이 멈추기 직전 심장과 폐를 동시에 자극해 펌프 기능을 유지시키는 응급대처법입니다.
전문가용 씨피알은 아니지만 혼자 있을 때 심장 박동을 유지하는 데 짧은 시간 동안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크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최대한 깊고 빠르게 후 하면서 폐를 가득 채우세요. 마치 가래를 뱉듯 강하고 긴 기침을 합니다. 헉, 크흐흐 이런 식으로 복부 힘을 주고 쥐어짜듯 기침을 합니다. 이걸 십 초에 한 번꼴로 반복합니다. 무의식에 빠지기 전까지 계속해서 이 기침을 유지해야 합니다. 왜 효과가 있을까요? 기침을 하면 가슴 압력이 상승하면서 심장에 기계적인 압박을 주고 이 압박이 심장이 박동을 멈추는 걸 잠시 막아줄 수 있습니다. 즉, 심장 마사지의 일종이라 보셔도 됩니다. 완전한 씨피알은 아니지만 응급구조대가 도착하기 전까지 의식을 유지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여러분, 혹시 자신의 휴대폰 잠금 화면을 누군가가 열 수 있는 상태인가요? 비밀번호가 걸려 있으면 구급대원이 휴대폰을 열어 연락을 시도하려 해도 연락처 하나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꼭 해야 할 첫 번째 준비는 스마트폰 잠금 화면에 다음 정보를 등록하는 것입니다. 본인의 이름과 나이, 비상연락처 가족 또는 가까운 지인, 자택 주소 또는 현재 거주지 위치, 스마트폰 설정에서 에스오에스 비상정보나 긴급연락처 기능을 활용하면 잠금 화면 상태에서도 구급대원이 해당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아이폰은 건강앱 의료정보에서, 안드로이드는 설정 안전 및 긴급에서 등록 가능합니다. 제가 진료 중 항상 권하는 방법입니다. 지갑 속에 작고 간단한 한 장의 카드. 내용은 이렇게 쓰면 됩니다. 본인은 심혈관 질환 고위험군입니다. 현재 복용 중 약 예 아스피린, 고혈압약 등. 응급시 연락처 십 엑스엑스엑스엑스 엑스엑스엑스엑스. 이 카드 한 장이 길에서 쓰러졌을 때, 응급실에서 의식이 없을 때 의료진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실제로 응급실에서는 지갑, 주머니, 휴대폰을 확인하는 게 일 순위입니다. 그만큼 이 작은 카드의 영향력은 큽니다. 이 부분은 실제로 안타까운 사례가 많습니다. 심장마비가 와서 백십구에 신고는 했지만 문이 잠겨 있어서 구조대가 진입하지 못해 시간을 허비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래 사항을 꼭 확인해 주세요. 일 인 가구라면 현관 도어락 비밀번호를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 미리 공유해 두세요. 또는 도어락 옆에 비상연락처로 전화 시 열어드리겠습니다 라는 메모를 붙여놓는 것도 방법입니다. 집에 스마트 도어락 시스템이 있다면 원격으로 열 수 있는 기능을 활성화해 두세요. 심장은 분 단위로 손상됩니다.
문을 여는 몇 분의 지연이 생명과 직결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심장마비가 의심될 때 응급실에 도착하면 의료진이 가장 먼저 묻는 게 있습니다. 지금 드시고 있는 약 있으세요? 최근에 복용한 약은 뭔가요? 하지만 본인이 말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래서 반드시 다음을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약 봉투 또는 약 복용 리스트. 복용 중인 약은 이름과 용량이 적힌 채로 작은 파우치에 담아 지갑이나 가방에 보관하세요. 병원에서 받은 약 봉투를 사진으로 찍어 스마트폰에 저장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응급용 니트로글리세린. 심장내과에서 니트로글리세린 스프레이나 정제를 처방받은 분들은 침대 머리맡, 안주머니, 차키 옆 등 손이 잘 닿는 곳에 항상 보관하세요. 기한이 지나진 않았는지도 주기적으로 점검하시고요. 이 약은 심장마비 초기 증상이 있을 때 빠르게 흡입하거나 혀 밑에 넣으면 혈관 확장에 도움이 됩니다. 단, 의사의 처방 없이 함부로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의료진이나 응급구조대보다 가족이 가장 먼저 대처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막상 상황이 오면 가족들도 당황해서 제대로 대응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가족끼리 꼭 나눠야 합니다. 내가 심혈관 질환 위험군이라는 점, 내가 복용 중인 약물과 위치, 응급 상황 시 백십구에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지, 앉은 자세로 안정시키고 기침법을 시행하는 방법. 실제로 제가 진료 중 한 환자 부부에게 이 내용을 반복 교육한 적이 있었는데요. 몇 달 뒤 남편분이 새벽에 심장마비 증상을 보이셨고 부인이 침착하게 백십구 신고, 자세 조정, 기침법 유도까지 모두 실천하셨습니다. 그분 지금 건강하게 잘 계십니다. 그때의 대처가 정말 생사를 갈랐던 거죠. 마지막으로 자택 근처에 있는 응급실 정보를 미리 알아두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십사 시간 심장 응급시술이 가능한 병원인지, 차로 이동 시 몇 분 거리인지, 심장 전문의가 상주하는지, 이 정보만 알아도 백십구에 요청할 때 병원으로 이송해 주세요 라고 요청할 수 있고 응급대가 최적의 병원을 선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시골이나 외곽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미리 동네 병원과 응급체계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두세요. 심장은 예고 없이 고장납니다. 하지만 그 고장을 준비하고 있었던 사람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여섯 가지 준비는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어떤 치료보다 강력한 생존 대비법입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을 꺼내 잠금 화면을 설정해 보시고 지갑에 작은 카드 한 장을 넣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오늘 이 영상을 꼭 보여주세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진료한 환자 중 한 분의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례는 저에게도 굉장히 의미 깊은 기억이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생생한 기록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온 대표적인 경우였고 기적처럼 살아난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경기도 수원에서 식당을 운영하시던 육십일 세 남성이었습니다. 수십 년간 열심히 일하시며 가게 하나를 꾸려온 분이었죠. 겉보기에 건강해 보였고 당뇨나 고혈압도 없었습니다. 다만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높고 흡연을 오래 하셨다는 것 외에는 큰 병력이 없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장사를 마치고 가게 정리 후 혼자 자택으로 돌아오셨다고 합니다. 저녁 구 시 이십 분쯤 티비를 보다 말고 소파에서 일어났는데 가슴 중앙이 꽉 조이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속이 안 좋은가 하고 생각했답니다. 왜냐면 저녁에 라면에 밥을 말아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일 분, 이 분이 지나도 통증이 점점 강해지고 숨이 차고 왼쪽 팔까지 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식은땀이 등줄기를 타고 흐르고 이건 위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순간 제 진료실에서 들었던 제 목소리가 떠올랐답니다. 혼자 있을 때 가슴이 조이고 숨이 막힌다면 무조건 백십구 먼저 누르세요. 그분은 바로 백십구를 누르셨습니다. 통화를 하며 가쁜 숨을 쉬고 말을 잇지 못하는 상태였지만 다행히 주소를 짧게 말하셨고 구급대원은 지피에스 위치를 통해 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계속해서 핸드폰을 손에 쥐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벽에 등을 기대고 앉은 채 몸을 안정시키려 애쓰셨다고 합니다. 바로 그때 심장의 리듬이 무너지는 부정맥이 발생했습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떨리고 뇌로 가는 산소가 떨어지며 눈앞이 캄캄해지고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분은 제 진료 때 알려드렸던 기침 심폐소생법을 기억하셨습니다. 숨 들이마시고 크흐흐, 다시 크게 숨 쉬고 크흐, 기침을 반복하며 가슴 압력을 유지하려 노력했고 그 사이 백십구 구급대가 도착했습니다.
구조대가 도착했을 때 그분은 아직 의식을 유지하고 있었고 즉시 산소를 투여받고 심전도를 측정한 결과 급성 심근경색으로 인한 심장마비 초기 단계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십 분 내에 근처 종합병원 응급실로 이송되었고 응급심장 카테터 시술을 받았습니다. 좁아진 관상동맥이 발견되어 스텐트 시술을 통해 즉시 혈류를 복원했습니다. 다행히 뇌 손상 없이 회복되셨고 지금은 약 복용과 운동, 금연 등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셔서 정기검진도 빠짐없이 다니고 계십니다. 그분이 퇴원 후 외래 진료로 다시 오셨을 때 제 앞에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그날 영상 보고 대처법 안 들었으면 전 진짜 죽었을 거예요. 그날 그 말씀이 머리에 맴돌아서 숨이 안 쉬어지는데도 백십구 누르고 앉았어요. 그분의 손을 잡으며 의사로서 이 영상이 생명을 살릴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절감했습니다. 이분의 경험을 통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심장마비는 겉보기엔 건강한 사람에게도 온다. 초기 증상을 절대 위나 피로로 착각하지 마라. 혼자 있을 때일수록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라. 앉은 자세로 몸을 고정하고 호흡을 안정시켜라. 기침 심폐소생법은 실신을 막고 생존 가능성을 높인다. 여러분, 이건 의학 드라마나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일어나고 있는 우리 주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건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심장에 대해 알고 있는 당신은 이미 누군가보다 한 발 앞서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이 기회를 잡습니다. 그 기회가 바로 생명입니다. 여러분, 심장마비는 언제 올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대부분 혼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 외로운 순간에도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미리 알고 있는 지식과 준비된 행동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의학 논문이나 책에서 본 이론이 아니라 현장에서 수많은 생사를 오간 환자들과 함께하며 얻은 실제 경험입니다. 어떤 분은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을 기억해 살아나셨고, 어떤 분은 단 십이 분을 망설인 탓에 가족이 손도 못 잡고 마지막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통해 단 한 분이라도 그 생사의 갈림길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돕고 싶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아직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럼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심장은 고장나기 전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아무런 신호도 없이. 하지만 한번 멈추면 그때는 되돌릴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 들으신 백십구 신고법, 안정자세, 기침 심폐소생법, 그리고 사전에 준비해둬야 할 여섯 가지. 이 모든 내용은 당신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부모님, 형제자매, 그리고 당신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한 가지만 꼭 해주세요. 지금 당장 한 사람에게만 이 내용을 공유해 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당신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연결고리가 되는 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심장내과 전문의 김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